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 했죠. 안철수가. 보수 희망을 만드는 게 목표라면 유승민을 찍어달라고.
<laughs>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자기는 전라도 유세하고 있으면서 <laughs> 유승민 후보한테 일종의 지원 사격을 보낸 거죠. 멀리서.
속마음은 아닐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이게 속마음이라기보다는 자기 태도를 좀 이쁘게 하는 거예요. 나를 못 찍겠으면 홍준표 찍지 말고 사실은 유승민 찍어라 이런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정치적 노림수입니다. 내 표가 홍준표한테 가느니 그나마 유승민한테 가서 지금의 이 위 지키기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 그거 이상이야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 그게 속마음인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어차피 제로섬 게임인데 나로서는 더 이상 그쪽에 가서 표 구걸할 능력이 없으니 유승민과 홍준표 둘이 박터지게 싸워서 어느 한쪽으로 확 쏠리지 않게끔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어부지리로 지금까지 지켜왔던 지지율 어떻게든 고수해서 한 십육 퍼센트로 십사 퍼센트로 된 홍준표 이기고 싶다. 뭐 이런 속마음 아니겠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지금 얻기가 힘들 것 같다는 거지. 여론조사상으로 좀 드러나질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지금 안철수 후보가 내일 모레 이거 투표함을 까봤을 때 이 위를 제대로 지켜냈을까? 이거 확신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버렸다는 거죠. 이게 이제 마지막 쟁점이 될 수 있었던 에스비에스 보도에 대해서 이걸 좀 더 문재인 후보 편에 서서 지금의 이와 같은 언론 행태를 비판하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강력한 진상조사 같은 걸 요구하면서 선명성을 좀 보여줬으면 막판에 조금이라도 좀 득표가 가능했을 것인데 홍준표가 쫓아가서 깽판 치고 막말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방식으로 요거 사실인 것 같은데 요거 의혹인 것 같은데 하면서 깐족깐족 불질르려다가 오히려 역풍을 더 맞고 있는 듯한, 하락세 역풍을 맞은 듯한 증황이 보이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음.
이거는 사실상 기존의 문재인 지지, 지지층에 대한 결속만 높여주고 그나마 본인은 합리적이, 합리적인 사람, 뭐 중도에 있는 중도 보수의 어떤 그 대리적 희망으로 보았던 사람들한테 이도 저도 아닌 굉장히 얼빠진 듯한 모습을 보여줘 버린 거예요. 그것도 본인 입으로 떠든 것도 아니라 박지원이라든지 또는 뭐 주변에 각종 그 선거와 관련된 당직자들을 통해서 이 부분을 제기함으로 인해서 이건 내가 굳이 한 건 아니야라는 의혹은 있었지만 오히려 저게 진짜 그 비열한 인간이구만 라는 프레임에 스스로를 가둬버린 결과가 나와버린 것 같아요.
음.
하는 것마다 패착이네, 할 때마다.
몰리니까 선거에는 일 등만 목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일 등을 못해도 자기들이 얻는 지지율만큼 정치적인 의미를 갖는 거라서 사실상 포기한 발언이죠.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죠. 내 힘으로는 못 뺏으니 니들끼리 싸우다 다 죽어라.
음. 나는 이 등만 할게.
그 나는 어부지리 할게. 난 이 등이면 돼.
티케이, 피케이 니들이 가져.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근데 이제 뭐 선거에 관련한 평가들이 나오겠지만 안철수 후보는 이 등만 했다고 해도 나름대로 정치적 자산은 될 수 있어요. 예, 예.
되겠느냐 말이지 지금 이러다가.
그러니까 안철수가 나름 선거 과정에서 비열함, 예를 들면 뭐 세월호 가짜뉴스 같은 거를 이용한다든지 이런 게 없고 우호적 관계로 선거를 치르는 게 좀 있었다면, 물론 이제 어차피 선거라는 게 뭐 정의당하고 민주당하고 싸우고 뭐 이렇게 날을 세우는 거는 선거 과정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선거 끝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당선된 쪽에서는 뭐 웬만한 범죄 행위가 아니면 다 묵고도 가고 그러는 거라서 선거 과정에서 감정 쌓이는 건 어쩔 수 없는데, 태도가 좋은 태도라고 하면 이 등도 훌륭하고요. 나쁜 태도라 그러면 정치권에서 매장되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묘한 함수 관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홍준표가 지금 저런 태도로 선거 임해가지고 설사 이의가 난다고 해도 홍준표도 저는 내가 보기엔 매장이고.
그렇죠. 저는 안철수 후보 참 안타까운 게 진보의 입장에서 섰든 아니면 보수를 주창하는 입장에서 섰든 어느 한쪽으로만 올인을 했어도 투트랙을 안 하고 어느 한쪽으로만 올인을 했어도 이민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어요. 어차피 그 밑에 깔려있는 삼, 사 번 후보자들이 본인이 시작할 때마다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격차가 있었다고. 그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격차를 일주일 만에 다 까먹은 거야, 이 사람은. 뭐를 한 거야, 뭐를.
근데 그건 안철수 잘못도 아니에요.
그러면
표 난민들이 둥둥 떠다니다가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한테 잠깐 가짜로 그래도 문재인보다는 안철수를 더 찍고 싶은데 뭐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그 표는 자기 표가 아니지 사실은.
그러니까 난민들이 배에 타고 바다를 헤매고 있는데요. 저기 배 한 척이 오는 거야. 통통통통. 그래서 거기를 타려고 다 올라가 보니까 이 배가 침몰하게 생겼어요. 작아서. 그러니까 다시 원대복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배를 찾아가는 거예요.
총각 때 지나간 아가씨가 자기한테 윙크했다고 내 여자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laughs>
잠깐 호감 느끼는 거랑 정말로 사귀는 거랑 이게 표를 확고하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심정일지는 저도 몰라요. 비밀 투표에 그걸 우리가 지켜 <laughs> 뭐 말하는 거 보면 다 알지만, 그러니까
뭐 그동안 다 얘기했는데 뭐.
나, 난 이미 찍고 엄지척까지 올렸는데
<laughs>
아니 뭐 그래도 이제 우리 방송의 태도상 나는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
무슨
오 년 동안 바뀐 적이 없어. 그런 표하고 전혀 관심 없어. 안철수가 브이쓰리 만든지도 몰라. 심,
브이삼,
뭔지도 몰라
심지어
브이, 브이삼,
심지어는.
국민의당인지도 몰라.
브이삼.
그런 사람들이 난 문재인 싫고 안철수가 누군데? 더 낫지? 뭐 이렇게 되는 그런 표들은 붙어있질 않죠.
그러면.
처음에는 전국 유세를 다니고 대단한 선거 유세를 하다가 막판에 가니까 전라도 가서 배낭 메고 사람들 만나러 가면서 악수를 하고 있더라고, 안철수가.
왜 자꾸 안철수 이렇게 싫어해요? 불쌍하신 분을.
아니, 나 같은 동네 사니까 그런 거야.
아, 지역구구나.
같은 동네 살다 배신을 당한 거잖아 지금.
근데 지금도 노원구에 집이 있어요?
그럼요.
아, 그래요?
난 그 양반이 거기 집 있는지는 모르겠어.
아니, 그 주소지가 있어야 되니까.
뭐 주소지 있다고는 하는데 그 사람 그 정책 카페 밑에 짜장면집이 값이 싸가지고 제가 <laughs> 거의 이 주일에 한 번씩 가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봤다는 사람이 없어, 이씨, 그 동네에서.
아, 그건 뭐, 뭐, 뭐 대선 주자니까 뭐 그렇다 치고.
어. 그럼 그렇다고 쳤으면 선거가 막판으로 가면 갈수록 좀 더 대중유세나 큰 거리에 나서가지고 그 자기 모습의 존재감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선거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역으로 달리고 있는 거야, 역으로 지금. 오늘 같은 날 되면은 대규모 연설을 하든가 대국민 발표를 하든가 뭐죠, 언론전이라든지 이런데 공개전으로 좀 나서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무슨 꽉 이거 연설, 연설 톤 바꿔가지고 그걸로 열심히 하는 것처럼 들더니, 아니, 가면 갈수록 대중들한테 보여주는 게 두려운 건지 이게 더 악효과라고 생각해서 캠프가 작전을 거꾸로 깠는지 모르지만 가다 가다 이제는 다른 후보들을 서로 지원해주면서 아니 뭐 그쪽 후보를 찍어달라는 얘기를 사퇴한 사람도 아닌 완주하겠다는 사람이 하고 있는 이런 아이러니가 어디가 있냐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안철수의 프레임인데 적폐 세력으로 패권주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홍준표하고 문재인은 절대 찍지 마라고 하는 것을 애들로서 말한 거예요. 심상정도 지켜 세웠잖아요. 정말로 진보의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게 좋다는 분들은 저를 안 찍어도 되니까 심상정을 찍으라고 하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요. 스펙트럼을 한번 봅시다. 극우의 홍준표가 있고요. 나름 건전한 보수라고 표방하는 유승민과 사실 안철수는 어쩌면 스펙트럼으로는 비슷해요. 그다음에 문재인이 있고 심상정이 있단 말이에요. 가까우려면 심상정 지지자들이 제대로 찍으려고 그러면 지금 감정이 상해서 뭐 약간 좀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심상정 지지자들이 심상정을 안 찍고 눈물을 머금고 누구를 찍는다면 안철수를 찍겠어요? 문재인을 찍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철수한테는 사실은 기회가 한 번 있었습니다. 언제였을까요? 정말로 새 시대의 정치인으로 뜰 수 있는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 할 때입니다.
그렇죠.
음.
그때 정치적 자산을 막 쌓았어야 되는데 이 사람 생각이 이런 거야. 운동권 싫어 일단. 그래서 뭐 오일팔이나 사일구나 뭐 십사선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못마땅해. 운동권적인 마인드가 싫어. 그렇게 당 운영이 왔잖아요.
그럼요.
그렇다고 박근혜 정권하고 나를 세워서 뭘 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 야당을 개혁해가지고 문재인처럼 뭐 적극적으로 누구를 영입한다거나 당을 강령을 바꾼다거나 좋은 쪽으로 전혀 그런 게 없는 상태로 그냥 무능한 야당 대표 이미지를 정치권 들어오자마자 싸버린 거예요.
안철수라는 사람은 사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공부도 안 했을 것 같고 그쪽에 대해서 노조로 대표되는 그런 어떤 자기하고 결이 안 맞는 그런 세력이라고 지금 이 사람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현재 육공화국이 탄생하게 된 배경 이런 것도 전혀 관심이 없고요.
음.
이게 관심이 있었다면, 대한민국의 역사가 관심이 있었다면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민주주의가 아닌 반민주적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매일 마타도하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정당 정치를 하겠다고 정당에 들어와서 정당을 깨는 행위를 하고, 이거는 아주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이고요. 제가 보기엔 그 정도의 차이만 있지 홍준표하고 비슷하다. 저는 그렇게 봐요.
사실상 이번 선거에서 가장 큰 피해자? 아니면 선거 전후를 따져봤을 때 어떤 얻은 것보다는 잃은 게 많은 사람으로 저는 홍준표를 생각했는데 이제는 안철수가 그 자리에 선 것 같아요.
전 물론 뭐 지금 뭐 최근에 봐서 오차 범위 안에서 이, 이 위를 놓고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만큼 위상이 떨어져 버린 것 자체도 사실은 안철수는 심각한 정치적 어떤 생명의 위협 상황이 될 수 있는 거고 정말 이 선거 이후에 국민의당 또는 안철수를 정치판 안에서 볼 수 있을까 싶은 또 걱정이 되나요?
음.
<laughs> 이제 막 동정론이 생기네. 난 투표를 끝나서 그런가?
아, 그분은 이제 정치를 떠나도 뭐 그 잘 먹고 잘 사시는 분이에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대한민국의 아주 최고의 재력가 중에 한 명 중이고, 그리고 뭐 미...
아, 자신의 모기업이 지금 <laughs> 주가가 말도 한 사분의 일 가까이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 최고, 최고 수준에서.
아니 그게 정, 정상 주가예요.
아, 그 정상가예요?
원래 정상이었어요.
그동안 거품이었던 거야?
원래 이게 육만 원, 오만 원대에서 육만 원 초반이 정상이었고요. 이게 테마주라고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세 배 가까이 올랐던 거고요.
막 십오만 원, 십육만 원까지 근접했었죠.
그러니까요. 이게 그건 말도 안 되던 거고, 그때는 그 작전이 들어갔던 것 같고, 지금이 정상입니다. 안랩 주가는 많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저는 이제 그 흔히 하는 말로 샤이 지지층이라 그러잖아요. 음, 샤이 홍준표는 홍준표를 찍기는 하지만 솔직히 쪽팔려서 내가 찍는다고 얘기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나 그거 인정합니다. 왜? 찍기는 찍어야 쓰나 기존의 관성 때문에 저 아무리 저 새누리 잔당이라 해도 밀어는 줘야겠는데 차마 내가 이 새끼를 찍어야 되나, 이건 사유가 있을 수 있어서 샤이가 샤이 안철수가 있을 수 있냐고. 안철수를 찍는 게 부끄러운 사람들이 지금 지지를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 층이 있다는 말이 되냐고. 안철수는 새로운 정치, 개혁의 정치 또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나서는 신흥주자잖아. 신인인 거잖아. 근데 내가 지금 안철수를 지지하는 게 부끄러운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들이 안 드러나고 있다는 얘기는 뭐야. 안철수 스스로가 자신이 구태고 적폐였음을 인정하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뭐 샤이가 있든 없든지 간에 이제 남은 앞으로 그 선거에서 참여하실 분들은 정말 이렇게 마지막까지 심사숙고하셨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뭐 지지율, 뭐 정당 이런 거 다 떠나버리시고, 자, 내가 찍는 투표로 어떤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을 찍을 거냐, 이걸 원론적인 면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지금에 있는 투표장에 나가시길 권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처음에 그 당당했던 안철수는, 그리고 처음에는 존재감 없던 홍준표는, 그리고 유승민과 심상정은 이번 유세기간 약 한 달이 못 되는 기간 동안 어떤 변화의 길을 걸어왔는가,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선거를 진행하고 표들을 구걸해 왔는가 하는 것들을 돌아보게 되면 이건 너무 급이 다른 선택 아니에요? 영화관에 가갖고 블록버스터하고 이삼십 년 된 방화들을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선택의 기준일 거라고 봐져요.
나는 아직도 안철수 후보 캠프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또?
아, 가지 말라니까요. 막, 막판 대, 대역전이 벌어지면 어떡해요.
아이, 도와주고 싶어요. 국민을 대하는 자세랄까? 나는 안철수와 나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문학적 소양은 저, 제가 더 뛰어날 거라고 봐요.
인정.
어, 공부는 제가 더 못했을 수 있어요.
인정.
목소리는 제가 더 좋습니다.
인정.
<laughs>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훨씬 잘하지, 잘하지.
싸움도 네가 더 잘할 것 같으세요. <laughs>
<laughs> 근데 문제는 공감력 없는 사람은 정치하면 안 돼요.
맞아요.
내가 야당이야. 내가 아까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 나중에 이제 중간에 사퇴하고 막 이러는 어떤 과정이라는 게 있는데 그 과정 속에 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야당이 무엇을 원할까? 엄혹한 시절, 그러니까 평화시가 아닌 독재에 가까운 어떤 시절의 야당은 사실 가장 먼저 내세워야 될 게 현재 여당과 다른 점을 차별화시키면서 선명하게 그들과 싸우는 게 먼저예요. 정책 개발하고 하는 건 두 번째 문제야. 자기들이 소수이어서 정책 개발로 그걸로 인정받으려면 뭐 어떤 상황이 벌어져야 되냐면 원내에서의 정치라는 게 독재의 세력한테 우리가 정책 개발해서 통과시켜달라고 서로 간에 그 협력이 필요하잖아요. 의석이라는 게. 그러면 그쪽도 협력을 해줘야 돼서 결국은 사쿠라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안철수는 어떤 방식으로 자기를 차별화시켜왔냐면은 야당도 싫고 여당도 싫고 그러면 여야를 막론해서 완전히 새로운 정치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 하는 짓은 사실은 구기득권스러운 짓은 계속 하고 있고 자기가 구기득권이고 적폐 세력이면서 쟤들 적폐야라고 말하고 있으니까 공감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국민들 입장에서. 이번 마지막 토론에서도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친박과 친문의 패권 세력을 이야기했잖아. 그러니까 그 패권 세력이라는 게 그런 거지. 문재인 지지자 입장에서는 할 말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문재인 싫으니까 당 국회의원들 빼고 지역 감정 이용해가지고 선거에 나가서 안철수가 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 물러날 때가 사실은 정치 생명 끝난 거고요. 국민들이 이러이러한 어떤 조건들 때문에 야당이 너무 당시에 이제 못하고 있으니까 그 야당에게 채찍을 주는다는 의미에서 안철수가 마음에 들진 않지만 안철수의 당을 찍어줬다까지가 내가 지금까지 일관되게 주장해왔던 변수로서의 국민의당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신이 나가지고 사십사밖에 안 되는 정당 갖고 이제 대통령 돼보겠다고 덤빈 건데요. 그러려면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제일 야당의 후보가 되는 것이 가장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싫더라도 내부적으로 투쟁을 했어야 된다. 만약에 안철수가 더불어민주당에 남았다면요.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거예요. 둘이 경선을 붙었어. 지금 이재명하고 안희정이 아닌 안철수와 이재명과 안희정이 붙었다면 일부 이런 여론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물론 거기 정치를 잘했다는 그 보장하에 못했으니까 사실은 그런 가능성도 없지만 예를 들어서 지난 대선 때 내가 양보했으니 당신 이제는 양보하시오. 물론 그 이전에 정치를 잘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없어. 정치도 못했어. 당도 깨고 나가서 하니까 자기가 확장할 수 있는 게 사실은 안희정의 빈 공간, 반기문의 빈 공간 그런 거를 막 섭취하면서 왔지만 사실은 안철수 지지율은 예전에 왜 안희정 존재할 때 지지율 십 퍼센트 미만인 게 사실인 거죠. 그것이 안철수의 한계인 거예요.
안철수가 지금도 새 정치를 들고 나와서 지금까지 우려먹고 있는 게 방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정치 혐오증에 걸려있는 사람들이라고 판단을 했던 본인이 부동층, 항상 존재, 존재해왔던 부동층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의 사람들을 내가 새 정치로 먹을 수 있어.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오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새 정치라는 것도 정체불명이지만 여당도 공격하고 야당도 공격하고 하면서 다 쓰레기들이야. 그러니까 나한테 와라고 하는 것은 여야의 지지를 하는 사람들 빼고 나머지를 자기는 그렇게 단순하게 더하기 빼기로 봤던 것 같아요.
지난 오 년간 그 정치에 있어서 가장 미스테리가 두 개 있었잖아요. 창조경제와 새정치입니다.
네.
실체가 없는.
실체 없는.
내가 그 안철수 후보의 캠프로 들어가고 싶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루가 선거가 남았지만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새정치라는 게 무엇인가.
야, 또 이 게시판에 또 난리 나겠네.
아씨.
푸나가 정치에 욕심을 갖고 있다 막 이러고 <laughs> 난리 나겠네 막. 와.
그러면 차기 이 노원구청장 선거에 안철수 후보의 적극적인 어떤 <laughs> 등단과 당선을 기원하겠습니다.
아, 거기 저기 있잖아요.
아이고.
위원장님 한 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농으로 하는 말이지만 안철수 같은 사람들은 정치하기 힘들어요. 일단 기본적인 뚝심, 인내심도 필요하고요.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한테 호감을 주려면 호감 뭐 또는 어떤 새로운 혁신 이미지를 주려면 자기가 예치고 있는 것들 다 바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업파 출신이지만 노조와 함께 가는 기업 운영 공감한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럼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거요.
예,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공공부문 일자리 같은 것도 열렬하게 찬성해버리는 거야. 나라가 이제 일자리 만들 때가 됐다. 대기업들은 수명 끝났다. 이런 식의 아젠다를 던지면서 치고 올라와서 문재인을 구기득권으로 만들었어야 된다고요. 문재인 악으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정책은 문재인보다 훨씬 더 보수적이야. 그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뭐 같은 얘기의 편향이지만 반대의 경우로 홍준표를 비롯한, 왜냐하면 지가 촛불을 선도했고 탄핵의 주도 세력이었다는 주장을 처음에 했으니까 홍준표를 비롯한 유승민 후보와 각을 세우고 지금 어차피 이 정권에서 보수는 물러서야 되고 새로운, 새로운 보수의 탄생이 필요합니다. 제가 건전한 보수 할게요라고 여기에 전력 투구를 했어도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보존 비용 지금 걱정해야 될 십오 퍼센트 선 걱정하는 수준까지 떨어지지 않았다니까. 그거만 끌, 긁어 모았어도. 그랬으면 정말 당당하고 정말 차기, 차기를 노릴 수 있는 강력한 그 야권 주자, 대선 주자로서의 다음 오 년을 기획, 기, 아무튼 기대할 수 있는 충분한 그 자기한테도 큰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뭐 양쪽을, 양쪽에 있는 들고 있던 떡을 다 뒤집어 엎어버린 거야. 난 너무 안타까워.
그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캠프에 들어가서 알려주고 싶다고.
나도 진짜 가고 싶었네. 그러고 보니까.
예를 들어서요. 집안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한 열 명이 대가족이. 근데 그중에 한 놈 새끼가 지만 많이 처먹겠다고 지분이랍시고 국자 같은 걸로 라면을 엄청 퍼가지고 지 그릇에 담아놨어요. 자기는 배가 불렀겠지. 그게 국민의당 창당과 총선에서의 승리예요. 근데 같은 정권교체의 어떤 그 주체로서 인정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새정치민주연합 더불어민주당을 깨고 나갔을 때 이미 사실은 안철수는 대선 주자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린 거예요.
대단한 선거 유세를 하다가 막판에 가니까 전라도 가서 배낭 메고 사람들 만나러 가면서 악수를 하고 있더라고, 안철수가.
왜 자꾸 안철수 이렇게 싫어해요? 불쌍하신 분을.
아니, 나 같은 동네 사니까 그런 거야.
아, 지역구구나.
같은 동네 살다 배신을 당한 거잖아, 지금.
근데 지금도 노원구에 집이 있어요?
그럼요.
아, 그래요?
난 그 양반이 거기 집 있는지는 모르겠어.
아니, 그건 주소지가 있어야 되니까.
뭐 주소지 있다고는 하는데 그 사람 그 정책 카페 밑에 짜장면집이 값이 싸가지고 제가 <laughs> 거의 이 주일에 한 번씩 가는데도 불구하고 얼굴을 봤다는 사람이 없어, 이씨, 그 동네에서.
아, 그건 뭐, 뭐, 뭐 대선 주자니까 뭐 그렇다 치고.
어. 그럼 그렇다고 쳤으면 선거가 막판으로 가면 갈수록 좀 더 대중유세나 큰 거리에 나서가지고 그 자기 모습의 존재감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선거전을 보여줘야 되는데 역으로 달리고 있는 거야, 역으로 지금. 오늘 같은 날 되면은 대규모 연설을 하든가 대국민 발표를 하든가 뭐 좀 언론전이라든지 이런데 공개전으로 좀 나서야 되는 거 아니야? 처음에 무슨 꽉 이거 연설, 연설 톤 바꿔가지고 그걸로 열심히 하는 것처럼 들더니 아니, 가면 갈수록 대중들한테 보여주는 게 두려운 건지 이게 더 악효과라고 생각해서 캠프가 작전을 거꾸로 깠는지 모르지만 가다 가다 이제는 다른 후보들을 서로 지원해주면서 아니 뭐 그쪽 후보를 찍어달라는 얘기를 사퇴한 사람도 아닌 완주하겠다는 사람이 하고 있는 이런 아이러니가 어디가 있냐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안철수의 프레임인데 적폐 세력으로 패권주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홍준표하고 문재인은 절대 찍지 마라고 하는 것을 애둘러서 말한 거예요. 심상정도 지켜 세웠잖아요. 정말로 진보의 목소리가 더 커지는 게 좋다는 분들은 며칠 전에 그런 이야기했죠. 안철수가. 보수 희망을 만드는 게 목표라면 유승민을 찍어달라고.
<laughs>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자기는 전라도 유세하고 있으면서 <laughs> 유승민 후보한테 일종의 지원 사격을 보낸 거죠. 멀리서.
속마음은 아닐 거라고 보고요. 그러니까 이게 속마음이라기보다는 자기 태도를 좀 이쁘게 하는 거예요. 나를 못 찍겠으면 홍준표 찍지 말고 사실은 유승민 찍어라 이런 거거든요.
사실은 이게 정치적 노림수입니다. 내 표가 홍준표한테 가느니 그나마 유승민한테 가서 지금의 이 위 지키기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 그거 이상 이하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지. 그게 속마음인 거지.
예.
예.
그러니까 어차피 제로섬 게임인데 나로서는 더 이상 그쪽에 가서 표 구걸할 능력이 없으니 유승민과 홍준표 둘이 박터지게 싸워서 어느 한쪽으로 확 쏠리지 않게끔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어부지리로 지금까지 지켜왔던 지지율 어떻게든 고수해서 한 십육 퍼센트로 십사 퍼센트로 된 홍준표 이기고 싶다. 뭐 이런 속마음 아니겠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지금 얻기가 힘들 것 같다는 거지. 여론조사상으로 좀 드러나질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지금 안철수 후보가 내일 모레 이거 투표함을 까봤을 때 이 위를 제대로 지켜냈을까? 이거 확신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러 버렸다는 거죠. 이게 이제 마지막 쟁점이 될 수 있었던 에스비에스 보도에 대해서 이걸 좀 더 문재인 후보 편에 서서 지금의 이와 같은 언론 행태를 비판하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강력한 진상조사 같은 걸 요구하면서 선명성을 좀 보여줬으면 막판에 조금이라도 좀 득표가 가능했을 것인데 홍준표가 쫓아가서 깽판치고 막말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방식으로 요거 사실인 것 같은데 요거 의혹인 것 같은데 하면서 깐족깐족 불질르려다가 오히려 역풍을 더 맞고 있는 듯한 하락세 역풍을 맞은 듯한 증황이 보이고 있다는 게 문제인 거죠.
음.
이거는 사실상 기존의 문재인 지지, 지지층에 대한 결속만 높여주고 그나마 본인은 합리적, 합리적인 사람, 뭐 중도에 있는 중도 보수의 어떤 그 대리적 희망으로 보았던 사람들한테 이도 저도 아닌 굉장히 얼빠진 듯한 모습을 보여줘 버린 거예요. 그것도 본인 입으로 떠든 것도 아니라 박지원이라든지 또는 뭐 주변에 각종 그 선거와 관련된 당직자들을 통해서 이 부분을 제기함으로 인해서 이건 내가 굳이 한 건 아니야라는 의혹은 있었지만 오히려 저게 진짜 그 비열한 인간이구만 라는 프레임에 스스로를 가둬버린 결과가 나와버린 것 같아요.
음.
하는 것마다 패착이네, 할 때마다.
몰리니까 선거에는 일 등만 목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일 등을 못해도 자기들이 얻는 지지율만큼 정치적인 의미를 갖는 거라서 사실상 포기한 발언이죠. 엄밀히 따지면은.
그렇죠. 내 힘으로는 못 뺏으니 니들끼리 싸우다 다 죽어라.
음. 나는 이 등만 할게.
그 나는 어부지리 할게. 난 이 등이면 돼. 티케이, 피케이 니들이 가져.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근데 이제 뭐 선거에 관련한 평가들이 나오겠지만 안철수 후보는 이 등만 했다고 해도 나름대로 정치적 자산은 될 수 있어요. 예, 예.
되겠느냐 말이지 지금 이러다가.
그러니까 안철수가 나름 선거 과정에서 비열함, 예를 들면 뭐 세월호 가짜뉴스 같은 거를 이용한다든지 이런 게 없고 우호적 관계로 선거를 치르는 게 좀 있었다면, 물론 이제 어차피 선거라는 게 뭐 정의당하고 민주당하고 싸우고 뭐 이렇게 나를 세우는 거는 선거 과정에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선거 끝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고 당선된 쪽에서는 뭐 웬만한 범죄 행위가 아니면 다 묻고도 가고 그러는 거라서 선거 과정에서 감정 쌓이는 건 어쩔 수 없는데, 태도가 좋은 태도라고 하면 이 등도 훌륭하고요. 나쁜 태도라 그러면 정치권에서 매장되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묘한 함수 관계를 갖고 있는 거예요. 홍준표가 지금 저런 태도로 선거 임해가지고 설사 이의가 난다고 해도 홍준표도 저는 내가 보기엔 매장이고.
그렇죠. 저는 안철수 후보 참 안타까운 게 진보의 입장에서 섰든 아니면 보수를 주창하는 입장에서 섰든 어느 한쪽으로만 올인을 했어도 투트랙을 안 하고 어느 한쪽으로만 올인을 했어도 이민은 충분히 할 수 있는 여건이 있었어요.
어차피 그 밑에 깔려있는 삼, 사 번 후보자들이 본인이 시작할 때만 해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격차가 있었다고. 그 이십 퍼센트가 넘는 격차를 일주일 만에 다 까먹은 거야, 이 사람은. 뭐를 한 거야, 뭐를.
근데 그건 안철수 잘못도 아니에요.
그러면
표 난민들이 둥둥 떠다니다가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한테 잠깐 가짜로 그래도 문재인보다는 안철수를 더 찍고 싶은데 뭐 이런 느낌이었으니까 그 표는 자기 표가 아니지 사실은.
그러니까 난민들이 배에 타고 바다를 헤매고 있는데요. 저기 배 한 척이 오는 거야. 통통통통 그래서 거기를 타려고 다 올라가 보니까 이 배가 침몰하게 생겼어요. 작아서. 그러니까 다시 원대복귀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배를 찾아가는 거예요.
총각 때 지나간 아가씨가 자기한테 윙크했다고 내 여자라고 말하는 거와 똑같은 거야.
<laughs>
잠깐 호감 느끼는 거랑 정말로 사귀는 거랑 이게 표를 확고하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심정일지는 저도 몰라요. 비밀 투표에 그걸 우리가 지켜 <laughs> 뭐 말하는 거 보면 다 알지만
뭐 그동안 다 얘기했는데 뭐.
나, 난 이미 찍고 엄지척까지 올렸는데
<laughs>
아니 뭐 그래도 이제 우리 방송의 태도상 나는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
무슨
오 년 동안 바뀐 적이 없어. 그런 표하고 전혀 관심 없어. 안철수가 브이쓰리 만든지도 몰라. 심,
브이삼,
뭔지도 몰라,
심지어
브이, 브이삼,
심지어는.
국민의당인지도 몰라.
브이삼.
그런 사람들이 난 문재인 싫고 안철수가 누군데? 더 낫지? 뭐 이렇게 되는 그런 표들은 붙어있질 않죠.
그러면
처음에는 전국 유세를 다니고.
저를 안 찍어도 되니까 심상정을 찍으라고 하는데 이게 되게 웃긴 게요. 스펙트럼을 한번 봅시다. 극우의 홍준표가 있고요. 나름 건전한 보수라고 표방하는 유승민과 사실 안철수는 어쩌면 스펙트럼으로는 비슷해요. 그다음에 문재인이 있고 심상정이 있단 말이에요. 가까우려면 심상정 지지자들이 제대로 찍으려고 그러면 지금 감정이 상해서 뭐 약간 좀 달라졌을 수도 있겠지만 심상정 지지자들이 심상정을 안 찍고 눈물을 머금고 누구를 찍는다면 안철수를 찍겠어요? 문재인을 찍죠.
그렇죠.
그러니까 안철수한테는 사실은 기회가 한 번 있었습니다. 언제였을까요? 정말로 새 시대의 정치인으로 뜰 수 있는 딱 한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새정치민주연합 당대표 할 때입니다.
그렇죠.
음,
그때 정치적 자산을 막 쌓았어야 되는데 이 사람 생각이 이런 거야. 운동권 싫어 일단. 그래서 뭐 오일팔이나 사일구나 뭐 십사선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못마땅해. 운동권적인 마인드가 싫어. 그렇게 당 운영해 왔잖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박근혜 정권하고 나를 세워서 뭘 한 것도 아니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것. 야당을 개혁해가지고 문재인처럼 뭐 적극적으로 누구를 영입한다거나 당을 강령을 바꾼다거나 좋은 쪽으로 전혀 그런 게 없는 상태로 그냥 무능한 야당 대표 이미지를 정치권 들어오자마자 쌓아버린 거예요.
안철수라는 사람은 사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에 대해서 전혀 관심도 없고 공부도 안 했을 것 같고 그쪽에 대해서 노조로 대표되는 그런 어떤 자기하고 결이 안 맞는 그런 세력이라고 지금 이 사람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팔십칠 년도에 현재 육공화국이 탄생하게 된 배경 이런 것도 전혀 관심이 없고요.
음.
이게 관심이 있었다면, 대한민국의 역사가 관심이 있었다면 그렇게 행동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민주주의가 아닌 반민주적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매일